your goal is a collection of transcripts and notes from months of prisoner interrogations the information is stored on the military computer the main holding area downstairs 먹는데? 어, 대가리, 가리 일부러 터졌어. 대가가리 먼저 쏜 거야. 대가 터질라고. 근데 이제 우리가 맞으면 존나 아플 거야. 응. 그짜 진짜. The security terminal should be somewhere nearby. 할 말해, 할 말해. 이거 대가리만 터 주면은. 그 뭐, 개고. 이거 구분을 못 깨겠다. s o u n d Find it and patch eyes again. 못 깨겠다. 아 구분이야? 와 씨발 달려야 돼. 못 깨, 못 깨. The main holding area is downstairs. Get moving. 여기 템박스 안에 어? 여기 위에 있는 거 알아보려고 여기 보뭐 있는데? 어? 열쇠 같은데? 지하 저장고 열쇠 오케이 여기 뭐 없어? 템박스? 없던데? 어? 뭐야 씨. <laughs> 나 올라갔었는데 없던데? 뭐지? 뭐야 여기서 네임드가 탑떨어지이될 리가 없지 있었던 점은 늘 이가 올라갔다는 거야. <laughs> 일부러 한건 아닌데. 뭐야? 아 살아난 거야? 확실정의는 어, 단단해. 이거죽은애도 머리 깨면 안 살아난다. 근데 머리만 머리만 되더라고 몸은 안 되고. 아 어, 맞아 맞아. 둘이 그냥 달려대네. 뭐또할 때는 괴물 송. 스치면은 맞아보고 싶은데 그치? 맞을 맞을 타이밍이 없네. 내가 무서운 거야. 네, 뭐 네도 맞을 만할 거니 그래도 나름 방어적이지 않나. 나 지금 3등급인데방패레벨 아니 이게 방호. 아 그러니까. 방어 자체가 3등, 3등 그린다는 거는 방어가 3개라. 오, 기건 이건좀 헤드 터트리는 맛이 늘 품인데. <laughs> 네가 죽인 거 내가 그냥 대가리만 던주는 척. <laughs> 아, 그래, 그냥 좌우로, 좌우로 못 만들다가 <laughs> 넘어지면 가서 써. <쏘. 웃음> 아, 근데 모비노기 그 이번에... 뭐 새시즌 되면서, 키업, 그러니까 별 8개로 올라갔거든. 원래 6개였는데, 아이템들. 아. 반랩 풀리고. 그러면서, 어비스, 장신구 이런거 전가를 없앴어. 다확률이었지 왼쪽 뒤에 조심해라 하나 살아난지안 나오지게. 어, 여기 그거 상자 까잖아. 이거 구분 개빡수겠다 음, 아, 아, 상자 만 아, 잠깐

깨라그르, 저 탐각도 다안 죽고 가야 돼. 돈 음, 있을 것 같아. 이제 보스잖아. 어? 이거 보스면 가능한데? 형 빨리 빨리 가자. 그니까 어, 이미... 가능해, 가능해. 그러니까 된다니까? 1분 30초 남았어. 보조, 보조. 내가 이쪽 맞을게. 여기. 음, 보고 있어, 나 지금 위에 보고 있어. 지금 폭걸린거 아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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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